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위더스! 안녕하세요, 위더스입니다.
네, 오늘 엠씨를 맡게 된 제 이름은
방
방장.
현.
방장.
방장.
오늘은
방장.
네,
방장이에요.
아, 방장이에요?
네, 오늘 방장.
아,
오늘 장현 없습니다.
네.
네, 오늘 엠씨를 맡게 된 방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우리 출연진 방장현과 아이들.
왜 방장현과 아이들이에요?
이게 아니라 우리 락이, 준엽이, 환록이. 네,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저희
이거 너무 재밌어요. 굉장히 힘들어요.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다 같이 하트를 해요. 근데 요즘에 그냥 하트가 아니라 고양이 하트.
고양이 하트.
여기서 귀가 뿅 나오는 거예요.
어, 그거 맞아? 그렇대요, 여러분.
네, 하나, 둘, 셋. 앞으로 나와서 찍을게요. 얼굴 가리지 않고 조명 받게 찍을게요.
사진 작가님이신가요?
다들 웃어주세요. 하나, 둘, 셋. 하하하. 아, 좋아요. 네, 다음 포즈, 마지막 포즈는 추천을 받아볼게요.
아, 좋아요.
네.
원하시는 포즈 있으신가요?
어, 귀. 강아지. 어, 좋아요.
어, 어,
자, 앞, 앞으로 좀 나갈게요. 하나, 둘, 셋. 네. 아, 좋았습니다. 아, 미.
공깃밥 천 원이 생기더라고요.
네.
예.
그게 조금 그냥 저희끼리 예, 웃으면서 있, 있었던 이야기인데 이유식당 한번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그래서 타이밍이.
와. 아, 네. 이렇게 데뷔하고 늘 이런 시간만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게요.
드디어 저희가 삼 년 만에 기회가 마련되어서 가까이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게임도 즐기고 소통도 하고 너무 뜻깊은 시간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 추억은 영원할 것 같습니다. 각자 소감 한마디씩 해볼까요? 환록 씨부터 천천히.
아, 오늘 이렇게 저희가 저는 그냥 재밌게 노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진짜 팬분들이랑 너무 재밌게 놀다 가는 것 같아서 기분 좋고 저한테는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락 씨는요?
저요 또.
네.
어, 저도 여러분 너무 오늘 뜻깊은 날이고 또 저희 삼 주년이잖아요. 도깨비라는 노래 낸 지 삼 주년이 됐는데 시간이 되게 빠르면서도 어, 되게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이랑 공유한 것 같아서 되게 행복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많이 또 위더스 알려주시고 좋아해 주시고 또 저희 많은 활동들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저희가 마찬가지로 팬미팅을 이제 이렇게 한번 저희 회사 안에 있는 카페에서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 이런 기회가 더 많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지금 막 들고 해요. 근데 이제 이것보다 이제 더 큰 공간에서 더 큰 분들과 더 많은 사람들과 이렇게 해야 저희도 엄청 파이팅 넘치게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런 것들도 이제 시작점이라 생각하고 그렇게 파이팅 넘치게 하시는 분들이 여러분들이랑 같이 했다는 거에 저는 정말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와. 어, 저는 일단 이거 하면서 든 생각인데 그 저희가 도깨비 때, 쾌진아 때, 이제 바리케이드, 사이코 이렇게 하면서 있었던 분들이 다 다르잖아요. 근데 진짜 이 자그마한 관객석에서 되게 많이 채워졌다고 저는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함을 지금 더 갖게 되는 것 같고, 어, 그래서 더, 그래서 그런지 제가 이 감사함을 조금씩 잃었던 것 같아요. 최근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그 소중함과 감사함을 많이 잃어서 오늘 이 자리로 인해서 제가 진짜 많이 더 느끼고, 어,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자리인 것 같아서 오히려 정말 여러분들한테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 진짜 앞으로 저희가 어떤 방향으로 가든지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신다는 말이 정말 힘이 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저희 끝까지 믿어주시고 저희도 여러분들 믿고 끝까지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